네, 다음으로 입장하신 분들은 우리, 어, 떠오르는 우리 아이돌 그룹 세븐틴 분들 맞으시죠? 네. 네. 어, 인터뷰를 대표로 한 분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아. 네. 오늘 이렇게 시상식장에 오신 소감 한 말씀이랑 팬분들께 드리는 말씀 한 번씩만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일단 저희가 어, 일본에서 공연 투어를 마치고 왔는데 꼭 이렇게 시상식 자리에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나도 기쁘고요. 그리고 저희가 어, 캐럿분들께는 뭐 항상 늘 감사하다, 감사하고 그리고 공백기 때도 이렇게 기다려주셔서 네, 어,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은 사진 찍는 시간 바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좀 여기 안쪽으로 네, 다 들어오셔서 쓰셔야지 사진이 가장 이쁘게 나온다고 하네요. 네, 최대한 이 안쪽으로 좀 붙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네, 저쪽으로 다시 퇴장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세븐틴 분들이 다녀가셨어요. 네, 오늘의 메인 엠씨를 맡으신 우리 서경석 씨와 하니 씨가 레드카펫에 입장하고 계십니다. 네, 인터뷰 먼저 짧게 진행을 하고요. 그리고 이제 사진 찍는 시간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오늘 이렇게 이천십칠 년 케이블 방송대상 메인 엠씨로 무대에 서시게 되셨는데요. 네, 간단한 소감 한 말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무한한 영광입니다. 그리고 또 이렇게 예쁘고 진행 잘하는 우리 하니 양과 함께해서 더 기쁘고요.
아, 네. 어, 굉장히 영광스럽게 생각하고요. 앞으로도 케이블 방송이 많은 사랑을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포즈 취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아, 마이크, 마이크, 마이크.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저쪽으로 나가시면, 다시 들어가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다음 레드카펫의 주인공은 우리 Ailee 씨입니다. 아, 오늘 의상이 정말 화려하시네요. 네. 네, 여기 가운데에 서주시면 되고요. 네, 간단한 인터뷰 후에 포토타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이번 이천십칠 케이블 티비 방송대상에 오신 소감부터 먼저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어, 네, 제가 어, 이렇게 좋은 자리에 참석할 수 있게 돼서 너무 기쁘고요. 어, 오늘 초대해 주셔서도 되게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아, 네, 그 얼마 전 오에스티로 정말 많은 사랑을 받으셨잖아요.
네네.
네, 뭐 팬분들한테 또 한 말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정말 오에스티가 사랑받기는 되게 쉽지 않은 일인데, 어, 어, 제 음악을 어, 잘 들어주시고 또 예쁘게 봐주셔서 어, 많은 사랑을 받지 않았나 싶은데, 네, 정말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더 좋은 노래 많이 들려드릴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 네, 그 마지막으로, 어, 이천십칠 년 올해 계획 같은 거 한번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어, 네, 이제 저 Ailee도 어, 열심히 앨범 작업을 꾸준히 하고 있고요. 어, 오에스티도 많은 사랑을 받았지만 저 에일리의 음악도 네, 많이 기대해 주시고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본무대에서도 멋진 모습 부탁드리고요.
네, 감사합니다.
포토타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Ailee 씨였습니다. 들어오신 쪽으로 퇴장하시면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다음 레드카펫의 주인공은 우리 바비 인형 한채영님이십니다.
네, 여기 가운데 서주시면 되고요. 짧게 인터뷰 가능할까요? 아, <laughs> 네네네. 네, 이번 케이블 티비 방송대상에 어, 참여하시게 된 간단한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어, 네, 이렇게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영광입니다.
네, 혹시 앞으로의 계획 같은 거 짧게 한 말씀 해주실 수 있을까요?
어, 앞으로 계획이요. 제가 음, 그동안에 뷰티 프로그램 엠씨도 했었고, 앞으로도 어, 그 시즌을 이어가서 어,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또 다방면에서 어, 많은 좋은 모습 보여드리도록 네, 노력할 겁니다.
네, 감사합니다. 한채영 씨였고요. 네, 포토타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부분으로 네, 퇴장하시면 됩니다. 네, 다음 레드카펫의 주인공은 우리 바비 인형 한채영 님이십니다. 네, 여기 가운데 서주시면 되고요. 짧게 인터뷰 가능할까요? 아, <laughs> 네네네. 네, 이번 케이블 티비 방송대상에 어, 참여하시게 된 간단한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어, 네, 이렇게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영광입니다.
네, 혹시 앞으로의 계획 같은 거 짧게 한 말씀 해주실 수 있을까요?
어, 앞으로 계획이요. 제가 음, 그동안에 뷰티 프로그램 엠씨도 했었고, 앞으로도 어, 그 시즌을 이어가서 어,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또 다방면에서 어, 많은 좋은 모습 보여드리도록 네, 노력할 겁니다.
네, 감사합니다. 한채영 씨였고요. 네, 포토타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부분으로 네, 퇴장하시면 됩니다. 자, 이번 레드카펫의 주인공은 네, 누구실까요? 아, 한혜진 님이시네요. 네. 네, 안녕하세요. 네. 네. 네, 짧게 인터뷰 가능할까요? 아, 네. 이번 이천십칠 케이블 방송대상 시상식에 오신 소감 한 말씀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마이크 켜, 켜드릴게요. 네. 켜시면.
아, 네. 어, 불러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제가 뭐, 어, 처음 방송을 어, 케이블로 시작을 했거든요. 뭐 지금도 계속 하고 있고, 그래서 어, 너무 영광스러운 자리에 서게 돼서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포토타임 갖도록 하겠습니다. 분, 네네네. 네, 저쪽으로 퇴장하시면 됩니다. 네, 다음 레드카펫의 주인공은 이시영 씨입니다. 네, 네, 여기 네, 가운데 서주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잠시 짧게 인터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이번 이천십칠 년 케이블 방송대상에 참여하시게 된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어, 이렇게 귀한 자리에 초대해 주셔서 영광으로 생각하고 있고요. 네, 너무 기쁜 마음에 왔습니다.
네, 뭐 이천십칠 년 특별한 계획이 있으신가요?
아, 네. 어, 지금 드라마 준비 중이고요. 좋은 작품, 좋은 연기로 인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이시영 씨였고요. 포토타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다음으로 입장하고 계신 분은 이엑스아이디의 정화 씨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네. 네, 이번 케이블 티비 방송대상 시상식에 참여하신 소감 한 말씀이랑 팬분들에게, 어, 메시지 하나 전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어, 제가 처음으로 시상을 해보게 되었는데 그게 이렇게 케이블 방송대상 시상식이어서 너무 영광스럽고요. 어, 저희 팬분들도 많이 응원해주고 있을 텐데 항상 고맙고 사랑한다고 전해주고 싶습니다.
네, 오늘 메인 엠씨로 하니 씨가 계셔가지고 좀 든든하실 것 같아요.
네. 네, 뭐 저희 언니야 항상 잘하니까 어, 든든하고 믿음직스럽고 오늘도 잘해낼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포토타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엑스아이디의 정혁 씨가 이렇게 오셨어요. 이따가 트와이스 분들도 오신다고 하는데 들리시나 모르겠네요. 어, 네, 감사합니다. 네. 저쪽, 네, 들어오신 길로 퇴장하시면 됩니다. 네, 다음 레드카펫의 주인공은 여러분들 케이블 드라마에서 많이 보셨을 것 같아요. 우리, 어, 김주리 씨 인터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인터뷰부터 하고 사진 찍으시면 돼요. 네, 네, 네. 어, 이천십칠 년 케이블 방송대상에 참여하시게 됐는데요. 간단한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일단 안녕하세요. 김주리입니다. 네, 오늘 이렇게 어, 케이블 티비 어워드에 참석하게 돼서 정말 영광으로 생각하고요. 어, 앞으로 더 열심히 해서 더 좋은 자리에 많이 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예쁘게 봐주세요. <laughs>
네, 팬분들한테도 한 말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네. 어, 제가 어, 아직까지도 삼팔 사기동대를 즐겨보신 팬분들께서 많이 응원해주시는데 어, 격려해주셔서 정말로 감사드리고요. 또 다른 드라마에서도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멋진 포즈 부탁드립니다. 네.
최대한 이쪽에서만 해주세요. 우리 카메라도 달라고. 순서는 맞춰주세요.
여러분, 제가 라이브 중인데, 네, 너무 떨리네요. 이런 경우는 처음이라서. 이따가 상도 받아요. 들리시나요? 근데?
네, 이번 레드카펫의 주인공은 예지원 씨와 김지석 씨입니다. 아이고, 아이고. 네. 천천히 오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어, 정말 멋지고 너무 아름다우시네요. 네, 여기 가운데에 서주시면 되고요. 네, 네, 짧게 인터뷰 좀 진행을 하고 어, 포토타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아유. 네, 우리 예지원 씨부터 이번 시상식에 참여하시게 된 소감 한 말씀 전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어, 초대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너무 기쁘고요. 또 지석 씨랑 함께해서 아주 행복합니다.
네, 우리 김지석 씨도 한 말씀 해주시죠.
네, 공식적으로 또 우리 예지원 씨와 어, 거의 일 년 만에 또 자리에 함께 하는 것 같은데요. 좋은 시상식에서 함께하게 돼서 정말 기분이 좋습니다. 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네, 그 두 분, 어, 올해 계획 한 번씩만 말씀해 주시면은 팬분들이 굉장히 좋아하실 것 같아요.
네, 저는 뭐 일단 지금 하고 있는 엠비씨 역적 드라마 어, 잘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우리 예지원 씨도 한 말씀 해주시겠어요?
네, 지금 드라마 내성적인 보수하고 있는데요. 이제 일주일 남았습니다. 마지막까지 네, 관심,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두 분 포토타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 예지원 씨와, 아, 들어가, 들어오신 분, 네, 쪽으로 퇴장하시면 돼요. 네. 네, 다음 레드카펫에 입장하고 계신 분들은 우리 김태현님과 레이디제인님이십니다. 네. 어, 네, 안녕하세요. 네, 어, 네, 안녕하세요. 네, 여기 인터뷰 마이크 좀 받아주시고요. 네, 시상식에 참여하신 소감 한 말씀씩만 전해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네, 오늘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어, 저희가 오늘 용감한 기자들 어, 출연자로서 이렇게 참가하게 됐는데, 어, 앞으로도 좋은 모습 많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개인적으로 케이블 방송 시상식을 이천십일 년도에 수상을 했었는데 또 몇 년 만에 와보니까 굉장히 규모도 커지고, 어, 멋져진 것 같아서 아, 감회가 새롭습니다. 고맙습니다.
어, 우리 레이디제인 씨는 저랑 한번 방송을 하신 적 기억나시나요?
어, 어, <laughs> 예.
네. <laughs> 네. 이전에 저랑 야구 게임을 하셨어요.
예?
네, 컴투스, 아, 아, 풀, 아, 네네네, 저랑.
아, 네네네네네. 아, 많이 멋져지셨어요.
네네네네, 반갑습니다. 아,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또 시상식 빛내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네, 네, 포토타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기억이 안 나시는 것 같기도 하고요. 네. 여러분 잘 보이세요? 여기는 코엑스예요, 코엑스. 네? 아, 여러분 거짓말하지 마세요. 오늘 좀 시상식이라고 꾸미고 왔는데 긴장돼서. 네. 네, 다음 레드카펫의 주인공은 요즘 뭐 온 오프라인에서 굉장히 핫한 스타분이죠. 우리 권혁수 씨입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네, 짧게 인터뷰 가능할까요? 네, 이번 이천십칠 년 케이블 방송대상에 어, 참여하시게 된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지금. 네. 아, 너무 영광이죠. 저는 뭐, 예, <laughs> 예, 과장된, 예, 분장을 하고, 예, 재미를 주셨을 뿐인데, 또 이렇게, 어, 큰, 어, 파티, 축제에, 어, 저를 불러주셔서 너무나 영광이고, 예. <laughs> 네.
네, 저 개인적으로 우리 권혁수 씨가 이제 케이블 티비뿐만 아니라 뭐 디지털에서도 굉장히 인기가 많으세요.
네. 아, 예, 예.
네네네. 네, 디지털에서 이제 권혁수 씨를 좋아하시는 팬분들께 한마디 해주시면 어떨까요?
네, 아마, 어, 많은 분들이 제가, 어, 잘 먹고 건강하고 <laughs> 긍정적이어서, 어, 또, 예, 귀엽게 봐주시는 것 같아서, 어, 그 모습을, 네, 더 낱낱이 <laughs> 여러분께 제, 어, 재미를 가미해서, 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권혁수 씨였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자, 포토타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데프콘 씨입니다. 네. 네, 여기 무대 가운데로 오시면 될 것 같고요. 아, 네, 옷매무새를 다시 잡으시고 인터뷰 짧게 가능하실까요? 아, 네, 마이크 켜시면 될 것 같아요. 체크, 체크.
아, 예, 안녕하세요.
아, 됐네요, 됐네요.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네, 네, 네. 이천십칠 케이블 티비 방송대상 이렇게 시상식 참여하시게 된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아, 저도 지금 방송한 이래로 지금 처음으로 참가하게 되는 건데요.
아, 네네.
예, 너무 뭐, 정말 감사드린다는 말씀밖에 드릴 말씀이 없을 것 같습니다. 예, 뭐, 어, 그 케이블 티비에서 또 형돈 씨랑 주간 아이돌을 지금 계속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일 모레는 또 삼백 회인데요.
네.
예, 정말 기적과 같은 또 그런, 아, 프로그램에서 함께 호흡을 맞추고 이런 또 시상식에 참여하게 돼가지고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예.
네, 팬분들한테도 한 말씀 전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덕분입니다. 예, 앞으로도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는 방송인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데프콘 씨였고요.
감사합니다.
포토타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들어오신 쪽으로 퇴장하시면 됩니다. 네, 배우 유지태 씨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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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운데에 서주시면 되고요. 네, 네, 짧은 인터뷰 진행한 이후에 포토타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 케이블 티비 방송대상, 어, 시상식에 참여하시게 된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아, 참, 아, 케이블 방송대상에 이렇게 제가 참여하게 돼서 너무나 아, 기쁘게 생각을 하고요. 오늘 좋은 성과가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있습니다.
네, 이천십칠 년 올해 계획 한번 말씀해 주시면은 팬분들께서 굉장히 좋아하실 것 같아요.
네, 어, 이천십칠 년, 이천십육 년에도 참 제가, 음, 많은 활동을 했는데요. 이천십칠 년에도 제가 좀 스케줄이 꽉 잡혀 있는 상태예요. 그래서, 어, 영화도 그리고, 어, 연기도 연출도 준비하고 있으니까 많이 기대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배우 유지태 씨였고요. 포토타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입장하신 쪽으로 퇴장해 주시면 됩니다. 네.